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어소프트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TV Ridapapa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소개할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드로이드 폰 대부분 많이 쓰시죠. 비밀번호나 혹은 패턴이 틀려가지고 제대로 휴대폰을 못 쓰거나 혹은 이제 부서져가지고 액정이 부서져가지고 패턴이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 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빠른 방법은 서비스 편데 이게 토요일이나 일요일이야 이러면 저희가 할 수가 없죠. 그럴 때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테너쉐어의 4uKey for Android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잠금화면 해제랑 구글락 해제 두 개가 있는데요. 잠금화면 해주면 이제 여러 가지가 돼 있고요. 저는 삼성에 삼성을 가야겠죠. 그리고 구글락 해제 또 있고, 구글락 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삼성, 샤오미 뭐 여러 가지인데 단 소니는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삼성 구글 계정 잠금을 제거합니다 라고 합니다. 바로 제거 누르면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네, 검색창에 4uKey for Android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바로 최상단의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예, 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순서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시간은 정말 얼마 안 걸립니다. 네, 설치한 장면 보시면서 설명드리면 거의 6만 기종의 안드로이드 폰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웬만하면 안드로이드 폰 쓴다고 하면 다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구글락 해제와 잠금화면 해제가 있는데, 저희가 쓴다면 아무래도 대부분 잠금화면 해제를 많이 이용하지 싶습니다. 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프트웨어 설치 후 실행, 그리고 휴대폰과 PC를 연결하고 작동. 네, 간단하죠. 네, 다만 잠금 해제를 할 경우 휴대폰 내의 데이터가 전부 날아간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로 뭐다? 네, 백업을 생활화하자입니다. 4uKey for Android 테너쉐어 사건인데요. 지금 봤는데, 예전에 한 두 달 전에 제 폰이 한번 커뮤니티에 깨졌다고 얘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알았다면 조금 더 원활하게 풀지 않았었나. 실은 이제 그때 이 폰에 지금은 괜찮지만 이 절반이 날아가서 지문이 아니라 패턴 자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걸 알았으면 저는 이런 일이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거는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만약에 서비스센터 갈 시간이 없을 때나 혹은 이제 깨져가지고 당장 할 수 없을 때, 특히 주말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막 사람 돌아버리죠. 물론 뭐 이런 일을 대비해서 뭐 세컨 폰이라든지 이런 분을 들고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 안 들고 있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이 정보만 알았다면 조금 더 원활하게 대처를 할 수 있고 긴급하게 뭐 업무 연락이라든지 연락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할 텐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패턴 락을 할 때는 이제 안에 핸드폰 안에 있는 데이터를 모두 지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은 있지만 이제 뭐 항상 백업하는 생활을 가지고 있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리뷰를 마쳤고요. 한번 테너쉐어사의 4uKey for Android 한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윈도우를 보여드렸죠. 이거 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번 맥 유저분들도 한번 사용하는 것도 추천드리는데, 뭐 굳이 맥 유저분들은 거의 뭐 애플이니까 아이폰 쓰기 관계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